소주 한 병 더 할까? 자넨 참 날 많이 닮은 것 같아. 욕심 많은 것까지.
하지만 전 선은 넘지 않았죠. 내가 원하는 걸 얻으려고 주변 사람을 죽이진 않았으니까.
내가 속죄할 길이 있다면은 속죄는 목숨을 바쳐야지만 가능해.
이제 와서요.
난 목숨 바칠 마음이 없어서 속죄는 불가능하지. 내가 늙어서 죽게 되면은 자네가 내 목숨을 구해줬던 그 바다 위에 날 뿌려주게. 내가 총을 쏴서 자네를 죽이려고 했던 바로 그 자리에서 자넨 날 살렸잖아. 난 죽어서 그곳에서 속죄하고 싶네.
저 하나 살렸다고 속죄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속죄하려면 아직도 멀었는데 이렇게 가시면 어떡합니까? 당분간만이에요.